어느 따뜻한 봄날 서울 강남의 한 호텔 식당. 결혼을 앞두고 양가 부모님이 처음 마주한 상견례 자리였습니다. 남자 측은 교장 아버지와 의사 어머니, 아들은 명문대 로스쿨 진학 중. 반면 여자 측은 같은 명문대 학생이지만 부모는 모두 고졸. 자리 초반부터 남자 부모는 학벌을 과시했고 덥석 학력부터 물어봅니다.
학교는 어디 나오셨어요?
학교요? 저희 둘 다 고졸입니다.
순간 남자 어머니는 얼굴을 굳히며 말했죠.
그 학력으로 딸을 명문대 보내느라 힘드셨겠어요. 이런 비싼 호텔에서 식사하는 것도 부담되시겠어요.
조롱과 멸시가 이어졌고 그때마다 아들은 고개를 숙이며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뭘 죄송해? 사실 확인하는 건데?
자네, 수정이 통해서 우리 쪽 이야기 들은 거 있나?
임대업을 조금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채빵이라도 내놓으셨나? 월세로 생활이 되긴 하나요?
예, 작게 임대업 합니다. 이 호텔이랑 근처 건물 세 채에서 임대료를 받죠. 그중 한 곳은 병원 건물이라 특히 신경이 많이 쓰이죠.
병원이요? 혹시 건물명이?
크리스탈이에요. 처음 산 건물이라 딸아이 이름으로 했죠.
네. 크리스탈이요? 그럼 역 앞에 있는 그 건물?
네, 맞습니다.
그 순간 남자 어머니가 손에 든 수저를 떨어뜨립니다. 자신의 병원이 여자 측 부모가 가진 건물 내에 있던 것입니다.
지금껏 말씀 들으니 저희 건물에 입주하신 대표님이셨군요. 솔직히 종합병원 원장님인 줄 알았습니다. 배움이 아무리 높아도 인성이 부족하면 학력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늘 같은 분들과는 인연을 맺지 않는 게 낫겠네요. 아이들 얘긴 없던 일로 하죠. 그리고 현재 병원 계약은 이번 기간까지만입니다. 이후엔 연장 없습니다. 그리고 여긴 제 건물 식당이니 오늘 식사는 저희가 대접한 걸로 하겠습니다. 수정아, 여보, 갑시다.
사돈어른, 잠깐만 더 계시면.
사돈이라뇨? 듣기 거북하네요.
남자 부모는 멍하니 앉아 있었고 여자 부모는 기품 있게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학력보다 인성이 좋아야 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